대구의 작가들에게는 대구의 광주와 세계를 위한 프로젝트를 받았습니다. 우리는 2개의 대구의 광주의 3,000여 명의 작가들과 3,000여 명의 작가들의 관계를 모아왔습니다. 왜? 왜냐하면 그들은 영어, 그레이머, 리어의 공부에 대해 배우기 위해 배우기 위해 배웠습 모든 분들이 다 열심히 세선을 다해서 준비를 해주셨고요. 오늘 평가를 받으면서 나왔던 질문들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남은 기간 동안에 보완해서 국제대회에 나가서도 좋은 우리 미성을 알릴 수 있는 작품이 될것 같습니다. 모두 선방하셨고요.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